허준선생의 건강 충고. 곡기가 원기를 이기면 살이 찌게 되며 장수하지 못한다. 이와 반대로 원기가 곡기를 이기면 살은 찌지 않고 장수한다. 나라를 다스리는 어진 재상이 되지 못할 바에는 사람과 병을 다스리는 명의가 되겠다. 다섯 가지 맛 중에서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은 소금이다. 그러나 되도록 적게 가능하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배는 덥게 머리는 차게 하라. 병도 긴 눈으로 보면 하나의 수양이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수명이 본래 사십사만 삼천이백여일, 약 백이십 세이다. 사람은 언제나 침을 삼키면 장수하며 얼굴에 광택이 생긴다. 사람의 몸은 한 나라와 같으니라. 사람이 사십 세 이하일 때 제멋대로 놀면 사십 세 후에 갑자기 기력이 쇠퇴하기 시작함을 느끼게 된다. 쇠퇴가 시작되면 여러 가지 병이 벌떼처럼 일어나기 시작한다. 손을 쓰지 않고 오래 내버려 두면 드디어 구해낼 수 없게 된다. 소금, 서북인은 적게 먹기 때문에 수명이 길고 병이 적으나 동남인은 짠 것을 즐겨 먹기 때문에 수명이 짧고 병이 많다. 술이 취했을 때는 마차를 달리거나 높고 낮은 곳을 뛰어넘어서는 안 된다. 아직 생기지 않은 병을 미리 다스린다. 양생법은 몸에 손해가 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장수하는 방법이니라. 지금의 의사는 오직 사람의 병만 다스리고 마음은 고칠 줄 모르니 이는 근본을 버리고 말단만 쫓는 격이며 그 근원은 캐지 않고 말로만 손질하는 것이다. 추위를 물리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신진대사를 돕고 약 기운을 끌어주는 데는 술처럼 좋은 것이 없다. 하루에 조심할 것은 저녁밥을 지나치게 포식하여서는 안 된다. 매달 조심할 것은 월말에 월급을 탔다고 술에 대취하여서는 안 된다. 한나라 때의 괴경이라는 사람은 나이가 백이십 세가 되었어도 기력이 아주 왕성하였는데 매일 아침 침을 삼키고 이를 악물어 마주치게 하기를 열네 번씩 하였다고 하며 이렇게 하는 것을 연정법이라고 한다. 허준. 이 글은 세상에 좋은 명언이라는 곳에서 펌글입니다.